안녕하세요. 선한 로열로더쌤입니다. 자, 2023년 9월 5일 화요일 시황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다우지수입니다. 자, 지난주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반등 시작된다라고. 자, 내려올 구간이 아닌데 이 구간은 힘겨루기에 의해서 내려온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렸어요. 35,000 흔들기 했으니까 한 34,800 정도, 요 정도 흔들어주고 회복돼도 되는 구간인데, 더 내려가는 거는 이제 수급적인 동향이고, 고의적인 수급이 왜 이렇게 나오느냐, 잭슨홀 미팅을 앞둔 연준의 수장인 제롬 파월 의장을 압박하기 위한 그런 수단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뭐 전혀 새로운 사실도 아니고요. 자금시장에서는 흔히 나오는 이런 정책을 압박하는 이런 뭐 효과를 가지고 있는 그런 과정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1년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는 기본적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전혀 특이한 동향이 아니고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것도 뭐 이미 예정돼 있던 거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우지수 뭐 걱정할 필요 없다라고 말씀드렸고, 나스닥은 그냥 좋다라고 말씀드렸죠. 나스닥 같은 경우는 12,000 돌파한 다음에 흔들기가 나와도 그냥 여기서 횡보하는 수준 정도밖에 안 되죠. 그래봐야 13,200 위쪽에서 횡보하는 수준이지, 이건 뭐 조정받았다고 하기도 애매해요. 가격 조정 없이 그냥 기간 조정 받은 수준이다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시 14,000 위쪽 회복 시도하고 있죠. 나스닥 걱정 없다. 다우가 약간 걱정될 수 있는데 어차피 회복되는 구간이고 흔들어도 괜찮다 정도 말씀드렸고, 나스닥은 걱정이 없다. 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코스피 같은 경우는 2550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2500 흔들기가 나왔는데, 2550 흔들기 요 구간 정도에서 이렇게 올라와도 상관없는데, 추가적으로 미국장을 밀어낼 경우에 우리도 2500 흔들기 정도, 뭐 기분이 썩 좋진 않습니다. 2500 흔들기 정도는 2550 흔들기는 괜찮은데 여기는 기분이 좋진 않아요. 그렇지만 이것도 일시적인 현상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어차피 반등은 나온다. 근데 이번 만기일까지 2650을 넘어갈 가능성은 저는 뭐 거의 없다라고 봅니다. 물론 이번 만기라고 해봐야 다음 주 목요일까지니까 이제 열흘도 안 남은 구간이니까 그때까지 뭐 한 2600에서 2600 뭐 돌파 시도는 해도 다시 이렇게 내려오지 않을까 싶긴 하고요. 뭐 여기 2650 붙여서 끝난다라고 하면은 그거는 굉장히 시장이 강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2650쯤에서만 끝나도 제가 보는 현재 시장 중에서는 제일 강하게 끝나는 거고요. 돌파한다라고는 거의 기적에 가까운 수준입니다. 물론 다음 주 목요일까지라고 말씀드렸어요. 이거는 현재 이제 최근에 이제 외국인들이 선물 매도 단타 물량을 이제 그 매도 쪽에다가 쌓아놨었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려면은 선물에 대량 매수가 좀 들어와야 됩니다. 그리고 옵션 같은 경우는 하락 포지션 청산하고 상승 포지션 일부 구축해놨기 때문에 2600을 두드리거나 한번 돌파하는 정도는 나올 수 있는데, 안착하느냐는 조금 아직까지는 자신이 없다. 그러기 위해서는 수급이 좀 개선이 돼야 되는데, 최근에 뭐 바닥권에서 선물을 일부 이제 환매하고 매수가 나오면서 이렇게 나온 건 좋은데 아직까지도 뭐 더 적극적인 현상이 나와야 돼요. 한 2만 계약 정도는 뭐 다음 주까지 매수가 들어와야, 최소한 2만 계약 이상은 매수가 들어와야 그나마 이제 2600 위쪽에서 마무리될 가능성이 좀 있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옵션 동향 같은 경우는 이제 위쪽 방향을 좀씩 구축하고 있죠. 아래쪽 방향은 청산을 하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시장은 자연스러운 반등 구간이고 여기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쉬었다가 가도 되고 위쪽에 갔다가 쉬어도 되고 방향성은 상관없는데 한 번에 돌파하기, 여기서 바로 돌파하기보다는 여기 흔들고 가던 갔다가 흔들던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높고 2600 뭐 전후 구간에서 현재는 끝날 가능성이 높지 않나라고 보고는 있는데 다음 주까지 아직 수급이 바뀔 상황이 충분히 남아 있으니까 수급 동향 보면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이제 변화하는 상황이 있으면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나스닥과 마찬가지로 걱정할 필요 없다. 코스닥은 이제 뭐 890포인트 흔들기 정도 나왔는데 여기가 먼저 돌파했기 때문에 지지력 테스트 받는 건 자연스러운 거고, 어떻게 보면 짧은 역헤드앤숄더 모양을 만들고 있다. 이렇게 뭐 작은 모양 만들면은 인정 안 하시는 분들도 이제 계시는데, 뭐 장기 투자하시고 전통적인 좀 오래 이 구간에서 한 15년 20년 되신 분들, 저도 이제 14년에서 15년 돼가고 있는데 이제 만으로 이제 한 20년 넘어가신 분들은 옛날 방식만 고수해서 아예 이만큼 내려서 엄청 큰 파동을 그려야지만 역헤드앤숄더라 이렇게 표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즘에는 좀 트렌드가 이렇게 좀 촘촘하게 나와도 단기 역헤드앤숄더 좀 작은 이런 모양이다라고 해서 많이 인정을 받는 분위기죠. 그래서 이렇게 단기 저점은 잡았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뭐 940, 뭐 이 구간은 뭐 큰 저항 아니고 1000포인트도 큰 저항은 아니에요. 1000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단위가 바뀌니까 저항을 만들 수 있는데 거기서 지나가는 과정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잠깐 숨고르기 하면서 기간 조정 좀 받은 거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코스닥은 전혀 걱정이 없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러분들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계속 말씀드리는데 130만원 돌파해야 되는데 이 구간을 아직은 돌파 안 하는 게 좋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9월 중에는 그래도 돌파하는 게 좋은데, 자, 여기 중요한 구간입니다. 어제 115만원 이탈했죠. 그래서 뭐 한 내일 정도까지, 내일 늦어도 뭐 목요일 정도까지는 115만원 위쪽으로 다시 올라와 준다. 그러면 이번에는 130만원 두들기거나 혹은 한 번 혹은 두 번 두들기면 이제 넘어갈 가능성이 이제 생깁니다. 그런데 이번 주 안에 여기가 회복이 안 된다라고 하면은, 이번 주 지나서 다음 주다라고 하면은 9월에 뭐 9월 아예 뭐 하순 말 이렇게 되지 않는 이상 9월에보다는 10월에 회복될 가능성이 높아요. 이 130만원 돌파가 넘어는 간다고 말씀드렸어요. 이게 끝난 게 아니라 더 가기 위해서 쉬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언제 가느냐가 제일 궁금하실 거예요. 올해 가장 뜨거운 관심을 받는 종목 중 하나가 에코프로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요거 목요일까지 회복이 된다라고 하면은 9월 안에 뭐 다음 주에라도 충분히 돌파할 수 있고 그럴 뭐 가능성이 계속 열려 있는 거고, 만약에 이번 주 안에 회복이 안 된다라고 하면 9월보단 10월 쪽으로 넘어갈 가능성이 좀 있지 않느냐 정도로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중요한 종목이니까 보시면 되고, 대신 포스코 그룹주, 에코프로 그룹주들이 못 가는 사이에 포스코 그룹주가 움직일 수 있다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포스코 DX가 코스피 이전 상장 이슈를 딛고 올라오고 있죠. 그래서 4만원 회복되고 나서, 회복이 아니죠. 돌파하고 나서 추가적인 상승. 지금은 55,000원 요 구간 하루 이탈했다가 다음날 뭐 개파락 나와서 5만원 두들긴 다음에 이렇게 올라왔는데, 이러면 또 55,000원만 유지해주면 들고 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제 큰 비중을 실기에는 너무 많이 올라왔죠, 이 종목은. 기존에 이제 만원 이하 6,000원대 구간서부터 이제 올라오긴 했는데, 올해 최저점은 이제 5,800원, 800원대입니다. 근데 이제 6,000원 정도부터 해서 올라왔다고 치면은 굉장히 많이 <laughs> 올라온 상황이죠. 조금만 더 올라가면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올해 고점 기준으로는 이제 뭐 10배가 올라왔으니까요. 좀 많이 올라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도 와, 여기 55,000원만 유지해주면은 마지막 불꽃 정도는 뿜을 수 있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만약에 55,000원 이탈한다라고 하면은 보유하신 분들도 한번 정리했다가 추후에 재매수할지 뭐 조정받는 상황 보면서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삼성전기, 오늘 가장 뭐 뜨거운 관심을 모으는 것 중 하나가 아닌가 싶은데요. 삼성전기가 이제 북미 자동차 업체와 카메라 모듈 공급 계약을 했다라고 얘기가 나왔죠. 이게 자, 북미 자동차 업체면 당연히 우리가 테슬라를 떠올리게 되는데, 이게 처음 얘기 나온 게 아니에요. 이게 며칠 전에도 이 풍문에 대한 조회 공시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 뭐 8월 28일이니까 지난주죠. 그래서 이 공시가 나왔었는데, 뭐 테슬라의 5조 원대 카메라 모듈, 이게 여러분, 이게 언제적 일입니까? 이게 5조 원대 카메라 모듈이 이게 그 작년부터 계속 얘기 나왔던 거지. 1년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카메라 모듈 공급에 대한 이 조회 공시가 지금 1년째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작년 뭐 4분기부터였나요? 3분기부터였나요? 요 정도부터 시작됐으니까 거의 1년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작년부터 계속 이루어졌던 이 조회 공시가 이제 8월 말까지는 이제 미확정이다라고 나와 있었는데, 자, 보시면은 미국 자동차 업체와 카메라 모듈 공급 계약 체결이라고 돼 있죠. 예. 작년부터 5조 원대 얘기가 나왔었고 체결인데 공급 계약 규모나 이런 부분은 정해진 바 없다. 그리고 뭐 의무에 해당되는 부분은 공시하는데, 보통은 북미 그 테슬라나 애플 같은 경우는 이 공급 계약이나 이런 부분을 정확하게 밝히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비밀 유지 계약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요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삼성이 지금 테슬라랑 계속 유의미한 이런 공급 계약을 하고 있죠. 카메라 모듈도 사실 모델 3부터 2017년부터 지금 계속 공급해왔기 때문에 뭐 특이사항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규모가 5조 원대다라고 하니까 다들 열광하는 거지, 2017년부터 있던 일이고요. 이 카메라 모듈이 이쪽이고, 2019년부터 이제 뭐 자율주행 칩 같은 경우는 오스틴 공장에서 계속 생산을 하고 있었죠. 그래서 이번에 삼성에서 이제 확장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요 자율주행 칩이랑 뭐 AI 칩이랑 추가적으로 확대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고, 실제로 테슬라에서 원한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죠. 자, 그리고 2021년부터는 이제 LED 헤드램프 공급한다라고 말씀드렸죠. 이것 또한 삼성전기에서 공급하는 거죠. 그래서 삼성전기랑 테슬라랑도 이제 전체적인 삼성그룹이 테슬라랑 협업을 하면서 삼성전기가 굉장히 큰 수혜를 받고 있다 보시면 되고요. 오늘은 갭상승은 나왔는데 음봉으로 밀려내려왔죠. 삼성전기가 아직 수급이 제대로 원활하지 않아서 그래요. 그래서 그런 거니까 참고하시고, 15만원 넘어가면 흐름은 바뀔 거라고 생각합니다. 15만원 언제 넘어가는지 잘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삼성전기보다는 옵트론텍이나 이런 종목들이 좀 이제 움직임이 많이 나왔죠. 아예 점상을 넘어가 버렸는데, 옵트론텍은 제가 과거부터 이런 카메라 모듈 쪽 얘기 나오면은 요즘에는 카메라가 이제 하나만 쓰이는 게 아니라 스마트폰에도 뭐 5개씩 쓰이고, 그렇죠. 그리고 자동차에도 이제 과거에는 뭐 양쪽 뭐 사이드미러에 하나씩 해서 뭐 2개 쓰이다가 3개 쓰이다 4개 쓰이다 5개 쓰이다 점점 늘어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옵트론텍 같은 경우는 뭐 꾸준히 이제 성장할 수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최근에 뭐 주가는 뭐 여지없이 뭐 하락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회복되기 시작하는데 3,000원 회복된 거 아주 좋은 현상이고요. 갭으로 돌파한 거 아주 좋은 현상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옵트론텍, 그리고 캠시스, 뭐 기존부터 제가 이거는 2016년, 2017년 이때부터 뭐 꾸준하게 단기성 트레이딩 쪽으로 계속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2017년에 그 당시에 일산에서 킨텍스에서 모터쇼 했을 때 갔을 때도 이 캠시스의 뭐 세보 같은 경우도 보고 귀엽게 생겼다. 근데 이 정도 기술력이 있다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 나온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때 2017년도부터 이제 네이버에서도 자율주행 준비한다라는 말씀도 다 드렸었고요. 그때 부스가 다 크게 구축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분들이 이제 현장에 좀 찾아가서 세미나 같은 것도 좀 보시면서 이제 본인이 좋아하는 쪽 가시면 되겠죠. 남자분들 자동차 좋아하시면 자동차를 가시면 되고, 여성분들 뭐 음식을 즐기신다거나 아니면은 뷰티를 좋아하신다거나 하면 그쪽 세미나 가서 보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뭐 전통적인 종목 중에 뭐 세코닉스 같은 경우도 있고, 그리고 뭐 신흥 종목으로 코아시아 뭐 CM 같은 경우도 이제 바닥권에서 이제 올라오면서 거래대금 붙여가고 있고 하니까, 뭐 오비고 같은 종목도 오늘 같이 움직였죠. 그래서 바닥권 턴하는 종목들, 코아시아 CM, 오비고 이런 종목들도 나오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삼성전기, 이 삼성그룹주가 이제 전체적으로 시장을 좀 한번 강타를 했고요. LG 마그나 같은 경우도 이제 헝가리의 전기차 부품 공장을 설립한다라고 하죠. 그래서 LG전자 같은 경우가 이제 또다시 한번 이제 기대를 받을 이런 구간에 놓여 있는데요. LG그룹 같은 경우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애플하고 연관이 되고 최근에 이제 구글 뭐 이런 쪽하고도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가능성은 좀 열려는 있는데, LG 마그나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기존부터 이제 북미 쪽에서는 워낙 뭐 이제 잘 판매를 해오고 있었고, 그리고 실적 성장도 계속 꾸준하게 거의 한 50% 전후는 계속 성장하고 있죠. 그래서 워낙 뭐 좋은 이런 실적을 보이면서 추가적인 성장 동력을 마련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LG전자가 스마트폰 부분, MC 사업부를 버리고 이제 전장에 집중하는 부분에 있어서 결과를 내기 시작하는데 주가가 지금 너무나도 싸게 내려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10만 2,500원 지금 구간 정도 여기 다시 한번 두들기기 시작했는데 10만 2,500원 넘어가기 시작하면 LG전자 다시 움직일 수 있고요. 11만 5,000원까지 넘어가면은 이제부터는 위에 저항도 크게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LG전자 같은 경우도 뭐 관심 가져보시고, 그리고 포스코그룹주에서 이제 10월부터 리튬 생산 본격화한다라고 하죠. 그래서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도 한번 올라갔다가 휴식 취하고 이제 슬슬 45만원 회복되면 움직일 때가 됐는데 45만원 딱 걸쳐놨습니다. 근데 거래대금이 안 터져서 아직까지는 조금 의심스럽긴 한데 포스코 퓨처엠 거래대금만 터지면 이거 50만원 넘어서 60만원까지 다시 한번 움직일 수 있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포스코 스틸리온이나 포스코 엠텍 이런 종목들은 뭐 걱정할 게 없죠. 포스코 스틸리온 이제 바닥권에서 올라오면서 6만원 회복되기 시작하니까 이거 잘 보시면 되고요. 포스코 홀딩스 같은 경우, 자, 포스코 홀딩스 같은 경우도 지금 바닥 찍고 이제 55만원 구간 찍고 이제 다시 한번 60만원 회복 시도하는데 60만원 넘어가면 다시 한번 이렇게 고점 구간 두들길 수 있겠죠. 그리고 포스코 엠텍 같은 경우는 이제 다시 한번 달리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34,000원 회복 시도 나오면서 거래대금 좀 붙였는데 거래대금 조금 더 붙여줘야 좋습니다. 그럼 내일 혹은 이제 뭐 이번 주 안에 양봉 하나만 더 세워줘도 이제 걱정할 게 없다. 그럼 4만원 구간까지 가는 건 어렵지 않고 4만원도 한 두세 번 건드리면 넘어갈 가능성 충분하다. 10월부터 생산이라고 하면 지금 벌써 9월이에요. 이제 한 달도 안 남은 거죠. 그래서 이제 뭐 이 부분에 대해서는 포스코엠텍이 기존부터 계속 얘기가 많이 나왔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동화기업 같은 경우도 그렇고 뭐 코스모신소재 같은 경우도 그렇고 관련 이런 전기차 관련주들 이제 뭐 에코프로 그룹주가 쉬는 가운데 순환매가 좀 돌고 있다 정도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동화기업이나 코스모신소재 이런 종목들 움직이고 코스모 화학 같은 경우도 같이 움직이죠. 계속 말씀드리는데 순서가 에코프로 그룹 쪽이 제일 먼저 1순위로 움직이고, 그 다음에 포스코 그룹 쪽이 2순위로 움직이고, 그 다음에 3순위로 코스모 그룹이 움직이는데, 요 코스모 그룹은 패싱 당할 때도 종종 있으니까 요건 참고하세요라고 계속 말씀드리죠. 에코프로 그룹주랑 포스코홀딩스 그룹주는 계속 가요. 1순위, 2순위로 순환하면서 계속 움직이는데 코스모 그룹주는 패싱되는 경우가 한 번씩은 있다. 대신 결국엔 후발주로라도 올라온다라고 계속 말씀드렸으니까 코스모화학 같은 경우도 4만원에서 턴 돌리기 시작했어요. 5만원 회복되면 이거 제대로 움직일 수 있으니까 체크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삼아 알루미늄이라든지 이런 종목들 이런 전체적으로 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0만원 유지력 지지력 테스트 받고 올라오기 시작하는데 거래대금이 없으니까 거래대금만 좀 잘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뭐 유니트론텍이나 지오릿에너지, 뭐 그리고 뭐 TCC스틸 뭐 이런 종목들도 전체적으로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살살 움직일 때는 다가오고 있는데 아직 에코프로 그룹주가 안 올라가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더 좋은 수급을 만들지는 못하고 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는 로봇주들이 좀 멋있게 움직이고 있죠. 그래서 다 같이 움직일 수는 없어요. 시장의 자금은 한정적이니까. 그래서 2차 전지주들은 이제 뭐 순환이 되면서 일부 자금만 들어가고, 최근에 로봇 AI 관련 쪽으로 집중이 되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레인보우로보틱스 15만원 넘어가면 멋지게 움직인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다시 한번 이제 움직이기 시작하고 있고, 17만 5천원 오늘 건드리긴 했는데 쉬어도 괜찮고 그냥 가도 괜찮습니다. 단기 급등 나왔으니까 한 템포 쉬었다가 17만 5천원 넘어가면 20만원 또 두들길 거고, 레인보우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삼성의 자회사로 편입될 가능성 충분하다 말씀드렸고, 뭐 에스피지 같은 경우도 감속기 쪽으로 해서 뭐 삼성을 비롯해서 여러 대기업에 공급을 하고 있다. 뭐 과거부터 많이 말씀드렸고 3월에도 교육해드린 다음에 뭐 어마어마한 상승을 거두었죠. 그리고 나서 최근에도 다시 한번 이제 로봇주 말씀드릴 때 감속기 계속 보세요 말씀드렸는데, 뭐 SP, 에스비비테크 등등 해서 이런 종목들 전체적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에스피지는 어제 36,000원 돌파해서 윗꼬리 달고 4만원 터치한 다음에 내려와 있는데, 오늘처럼 이렇게 36,000원 구간 쪽으로 붙어간다, 터치한다 이러면은 좋은 구간입니다. 오늘이 마지막 기회가 아니길 바래야 돼요, 여러분. 한 번 더 기회를 주길 바래야 되고, 아니면은 요 종목이 이제 38,000원 넘어가기 시작하면 그때 다시 보거나, 아니면 더 확실한 건 4만원 넘어간 다음에 보는 게 더 확실할 수는 있겠죠. 이렇게 체크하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한화 같은 경우도 뉴로메카가 이제 뭐 푸드로봇, 푸드테크 로봇 쪽으로 해서 이제 뭐 협력을 강화하고 있다 보니까 항상 뭐 얘기가 나오죠. 에스피지, 뭐 뉴로메카, 에스비비테크 뭐 인수 얘기가 계속 나오는데, 자, 뉴로메카 같은 경우도 지금 45,000원 건드리고 있죠. 요 구간 넘어가면은 오히려 더 안정적입니다. 그래서 지금 44,000원보다는 조금 더 비싸더라도 45,000원 돌파할 때 보는 게 맞고요. 아니면 40,000원 쪽으로 붙어갈 때 매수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대동이 최근에 포스코랑 협력한다라고 하면서 이제 이틀 동안 강력하게 움직이고 있는데, 이 종목은 이제 윗꼬리 달고 이제 쉬고 있으니까 15,000원 쪽으로 붙어가거나 15,000원 아래쪽으로 흔들어줘야겠죠. 그래야지만 다시 한번 볼 수 있다 정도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두산 로보틱스 이제 코스피 상장 가시화가 되고 있어요. 그리고 로봇 ETF도 지금 계속 이제 얘기가 나오고 있다 보니까 뭐 에스비비테크 이쪽도 이제 두산 로보틱스하고는 뭐 굉장히 협력을 강화하고 있는 기업이니까 에스피지, 에스비비테크 계속 그냥 뭐 관심 갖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뉴로메카랑. 그리고 우림 PTS 같은 경우도 삼성중공업이랑 협력을 강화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 종목이 지금 7,000원은 넘어와 있는데 7,500원 아직 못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구간이 중요한 구간이라서 7,000원 넘어온 건 아주 좋고요. 7,500원까지 넘어가면은 이제 뭐 급등 흐름 한번 나와도 이상할 게 없다 정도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외에 로봇 관련주들 다 보시면 돼요. 뭐 지난주에 뭐 계속 설명드렸던 뭐 스맥이라든지 뭐 V1텍, 뭐 에브리봇, 티로보틱스, 로보로보, 사이맥스 이런 종목들 전체 보시면 되고요. 말씀드린 종목 중에서 전체적으로 올랐는데 사이맥스 같은 경우만 이제 오늘 이제 쉬었는데 기존에 올라왔으니까 산테포 쉬는 거고 16,000원 회복 시도 정도까지만 이제 했었죠. 그러니까 이 구간에서 16,000원 넘어가면 보거나 아니면 15,000원 아래쪽으로 내려올 때 보는 게 맞습니다. 이런 식으로 뭐 쉬는 타이밍, 저항을 앞두고 있을 땐 쉬는 타이밍 노리거나 돌파한 다음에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의료 AI 관련주 꾸준하다 계속 말씀드렸는데 루닛이 다시 한번 이제 17만 5천원 회복되고 나서 20만원까지 넘어가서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루닛이 뭐 워낙 뭐 대장이니까 뭐 계속 보시면 될 것 같고, 뷰노 같은 경우도 오늘 6만원, 62,000원 구간 넘어와서 6만원대를 제압하는 모습 좋습니다. 둘 다 거래대금 폭발했으니까 편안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딥노이드가 최근에는 가장 좋았었죠. 그리고 나서 최근에 기간 조정을 조금 받고 있는데 딥노이드는 28,000원 넘어갈 때 보시는 게 맞고요. 아니면 24,000원 쪽으로 붙을 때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보시고, 셀바스 AI 같은 경우가 셀바스 AI, 셀바스 헬스케어 같은 경우가 사실 움직일 때가 된 것 같은데 여기 25,000원 아직 못 넘어가서 그래요. 그러면은 20,000원 쪽으로 붙거나 25,000원 돌파한 다음에 보면 되겠죠. 그래서 관심을 갖고 이제 보고 있다 보시면 되고, 네오팩트 같은 경우도 이런 종목도 이제 바닥권에서 움직이려고 꿈틀대고는 있는데 거래대금이 없으니까 뭐 아직까지는 관심 종목 정도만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정도까지 체크만 하시고, 뭐 솔트룩스나 뭐 이스트소프트, 코난테크놀로지, 뭐 엠로 뭐 이런 종목들, 그리고 나우아이비 이런 종목들도 전체적으로 이제 AI 관련된 종목들 있죠. 이런 종목들 전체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솔트룩스는 이제 45,000원 회복되면서 거래대금도 점진적으로 늘려가는 거 좋은 모습이고요. 이스트소프트 같은 경우가 최근에 조금 쉬어가고 있는데 이스트소프트도 18,000원 돌파하면은 좋은 모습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18,000원 여기에 선 하나 딱 그어놓고 이 구간 넘어가는지 여러분 잘 체크해 보시고요. 그리고 만약에 15,000원 쪽으로 붙어준다라고 하면 이것 또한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는 거니까 15,000원에서 18,000원 이렇게 대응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뭐 코난 테크놀로지나 이런 종목들 전체적으로 한번 이제 올라와서 90,000원대 더 건드려주고 휴식, 다시 한번 90,000원대 쪽으로 올라와 있죠. 90,000원 넘어가면 보시면 되고요. 아니면 70,000원 이하에서만 본다 체크하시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AI 관련주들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뭐 나무기술이나 이런 종목들이 좀 쉬고 있는데 이런 종목들은 그냥 싸게 2,500원 구간에서 그냥 본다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신성 델타테크 비롯해서 이제 초전도체주가 이제 검증이 필요합니다 말씀드렸는데, 네이처지에서는 이제 LK99는 초전도체가 아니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지금 계속 뭐 갑론을박이 펼쳐지고 있는데, 대신 LK99랑 이 논란이랑 별개로 초전도체가 혁명적인 변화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 연구를 강화할 필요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또 이제 죽지 않고 이렇게 박스권 그리면서 죽을만 하면 올라오고 죽을만 하면 올라오고 한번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신성 델타테크, 뭐 덕성, 파워로직스, 원익 PNE, 서남 모비스, 국일신동, 뭐 비츠로테크 이런 종목들, 다수의 종목들 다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신성 델타테크가 현재는 뭐 가장 강하니까 뭐 참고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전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여러분들 주변 분들께도 저희 채널 추천 한번 부탁드리고요. 영상 잘 참고해서 모두 안전 투자하시기 바랍니다.